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더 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코인제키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선물 매매하면서 찾지 못한 돈이 있다고 합니다. 이미 진작에 찾고 돈을 더 받아가시는 분들은 자그마치 사백이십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환급액을 기록하셨습니다. 이 환급의 정체는 바로 수수료 환급인데요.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나오는 이 수수료를 페이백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payback을 어떻게 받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페이백 받아가세요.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사이트는 테더맥스라고 하는 플랫폼입니다. 인기 거래소는 물론이고 최근 뜨고 있는 거래소들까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가 뭐하는 곳이냐고요? 요약하면 테더맥스는 이제 저희 같은 투자자를 거래소로 유입을 하게 유도하는 referral 인플루언서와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referral 인플루언서와 비슷한 개념이라고 했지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런 거랑은 다른데요. 테더맥스는 수수료 payback을 해주는 플랫폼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매매를 하면서 아까워했던 그 수수료를 다시 우리에게 돌려주는 플랫폼입니다. 원래는 우리가 거래소에 수수료를 내면 인플루언서랑 거래소랑 수익을 나눴습니다. 매매자에게 돌아오는 게 없죠. 하지만 테더맥스는 자기가 받는 수익을 다시 매매자에게 돌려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더맥스를 이용하면 구십 퍼센트 payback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많은 거래소들이 있지만 그중 OKX를 예로 들어보자면 구십 퍼센트 페이백 적용 시 지정가 영 점 영영구이, 시장가 영 점 영이삼입니다. 이 정도면 거의 안 내는 수준인데요. 구십 퍼센트 payback을 수수료 할인에다가 적용해보면 약 오십사 퍼센트 수수료 할인율입니다. 진짜 payback을 받고 안 받고가 너무 차이나네요. 정식으로 가입 방법을 소개해드리기 전 과연 테더맥스에서 payback을 받는다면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테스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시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테더맥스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해주시고 테더맥스 홈페이지를 들어가 주세요. 들어오시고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라는 문구를 클릭해주세요. 여러분이 사용 중이신 거래소를 선택해주시고 순서대로 시드, 레버리지, 매매 빈도를 차례차례 입력해주시면 한 달 기준으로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나옵니다. 여기 써있는 금액 이상으로 받는 분들이 꽤 많다고 하는데 이하로 받는다는 소리는 아직까지 못 들어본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제는 가입 방법입니다. 다시 메인 홈페이지로 돌아와 주시고 여기서 아래로 쭉 스크롤 하다 보면 OKX 거래소가 있습니다. 페이백 시작하기 문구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OKX의 계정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OKX 가입 페이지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이제부터는 가입을 진행해주시고 가입 완료하시면 payback을 받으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referral 코드가 자동으로 적용되어 있으니 가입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 주목해주세요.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 주시면 아까 눌렀던 버튼 옆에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클릭해 주시면 세 가지 버튼이 뜰 텐데요. 이 세 가지 버튼 중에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는 걸로 클릭해서 테더맥스에서 준비한 간단 가이드 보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입 방법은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아직까지도 고민 중이신 분들은 지금 당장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진짜 이게 테더맥스를 이용하고 안 하고가 너무 차이가 큽니다. 혹시 나는 OKX 말고 서브로 이용하는 거래소가 있다고 한다면 그러셔도 여기 와서 쓰는 게 백 퍼센트 이득입니다. 그러니까 수수료 너무 비싸게 내지 말고 여기 와서 절반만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테더맥스 정말 좋은 플랫폼이니까 많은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